하체 비만과 골반, 분당 비수술 척추교정 골반교정 전문 정형외과. 비만, 특히 하체가 뚱뚱해 고민하는 여성들이 많습니다. 비만은 건강을 위협하는 것은 물론 여성의 아름다움을 망가뜨리는 주범입니다. 그래서 많은 여성들이 끊임없이 살과의 전쟁을 치르지만 정작 다이어트에 성공한 사람들은 많지 않습니다. 각고의 노력 끝에 다이어트에 성공했다 하더라도 조금만 방심하면 또다시 여기저기 군살이 붙는 통에 여성들의 시름은 날로 깊어가게 됩니다. 여성을 괴롭히는 군살 중에서도 가장 끈질긴 것이 배, 엉덩이, 허리, 허벅지에 붙은 군살들입니다. 어찌된 일인지 이 살들은 여간해서는 빠지지 않고 얼굴과 상체에는 살이 빠지는데 아무리 애를 써도 하체 살이 그대로라며 골반이 틀어지지 않았는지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골반이 틀어져 하체가 뚱뚱해질 수밖에 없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우선 틀어진 골반 자체가 뚱뚱해 보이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골반이 옆으로 벌어지면 엉덩이가 커 보이고, 골반이 벌어졌다는 것은 골반을 붙잡고 있는 근육과 인대가 느슨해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 걸을 때 커진 엉덩이가 더욱 흔들리고 엉덩이는 점점 더 펑퍼짐한 모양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리고 골반이 앞으로 기울면 아랫배가 나오면서 아래로 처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뒤쪽 골반이 함께 올라가고 천골이 올라가 엉덩이도 볼록해져 오리 엉덩이처럼 보이게 됩니다. 엉덩이만 위로 올라가는 것으로 끝나면 그나마 다행인데 골반이 올라가면 엉덩이 근육이 당겨져 약해지고 결국 보기 싫게 축 처지게 됩니다. 게다가 골반의 좌우 높이가 다르면 설상가상으로 짝꿍댕이가 되고 엉덩이 밑 접히는 부분의 높이가 달라져 자세뿐 아니라 미관상으로도 좋지 않습니다. 이처럼 골반이 틀어진 것만으로도 하체비만이 될 수 있고 약해진 근육과 인대 부분에 지방이 쌓이고 틀어진 골반으로 인해 신체 균형이 깨지면서 기혈순환도 매끄럽지 않으니 자연스럽게 살이 찌는 체형으로 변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틀어진 골반을 교정하면 자세를 교정하는 것은 물론 아름다운 걸음걸이와 실질적인 다이어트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